테마 51 포스트모더니즘. 1. 모더니즘적 사고는 인간 중심적 관점으로 인간의 이성을 통해 진리의 기준을 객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2. 포스트모더니즘은 이성에 기반을 둔 보편적 법칙과 이에 근거한 진보를 불신하는 사조로 객관주의가 아닌 구성주의를 제시하며 상대적이고 다원적인 세계관을 지지한다. 3. 포스트모더니즘은 사회와 문화에 따라서 윤리 기준이 달라진다는 반근원주의 윤리관을 취한다. 4. 포스트모더니즘은 상상, 해체, 영역 파괴, 타자성 등의 개념을 중심으로 한 미시이론, 미시정치 등을 통해 행정현상을 설명하고자 한다. 5. 포스트모더니티 행정이론은 과학적 합리성보다는 관점에 따라 다양한 가능성이 허용되는 상상을 보다 더 중시한다. 6. 포스트모더니즘에서 상상이란 부정적으로 보았을 때 규칙에 얽매이지 않는 행정의 운영이며 긍정적으로 보았을 때 문제의 특수성을 인정하자는 것이다. 7. 포스트모더니즘에서 강조하는 해체란 이론 및 설화가 되는 텍스트의 근거를 파헤쳐보는 것을 말한다. 8. 포스트모더니즘 행정이론에서는 행정의 실무가 능률적이어야 한다는 설화를 해체의 대상으로 본다. 9. 포스트모더니즘에 기초한 행정이론은 고유한 이론의 영역과 지배를 야기하는 권력을 거부한다. 10. 포스트모더니즘에서 강조하는 영역 해체란 학문 간의 경계를 타파하고자 하는 것으로 이는 행정학의 고유 영역이라고 믿는 지식의 성격이 변화됨을 의미한다. 11. 타자성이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인식적 타인이 아닌 도덕적 타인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말한다. 12. 포스트모더니즘은 타인을 하나의 대상으로서가 아니라 도덕적 타인으로 인정하는 개방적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13. 행정에서 타자성을 인정하는 것은 반행정의 성격을 띠게 되는데 이는 타인에 대한 개방성, 다양성의 선호, 기존 질서에 대한 반대 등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14. 포스트모더니즘은 기존 행정이론의 한계와 모순을 인식하게 하고 담론을 통한 발전 가능성을 모색하는 촉매 역할을 하였다. 15. 포스트모더니즘에 의하면 바람직한 행정서비스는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에서 제공될 가능성이 높다. 16. 파머는 행정학의 언어라는 저서를 통해 모더니즘적 언어와 포스트모더니즘적 언어의 차별성을 강조하였다. 17. 비판적 담론주의는 적극적인 시민 참여를 강화시키려는 주장이며 사회관계의 지나친 합리화로부터 인간의 해방을 추구한다. 18. 담론적 접근 방법은 다수의 정책 참여에 의해 정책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데 유리하며 지식과 지혜 및 정보를 포괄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